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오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호남고속도로 정읍 휴게소에 잠깐 들려서 휴식도 할 겸, 오늘 정리할 겸 이렇게 잠깐 쉬고 있습니다. 올해 2022년 6.25 기념 안보 투어를 3회에 걸쳐 마쳤는데요. 작년에는 우리나라의 6.25 때 파병을 해준 파병국가 16개 국가, 그 다음에 의료지원 4개 국가 중심으로 안보 투어를 했고, 올해는 이것뿐만 아니라 6.25에는 여러 방면이 있지만 이번에 제가 관심 있게 본 것은 6.25 과정 중에서 북한 공산군과 남한 내 좌익, 남로당교의 좌익 빨치산들이 벌인 민간인 학살, 그 중에서도 기독교인 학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둘러본 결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그런 뒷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공식적인 기록한 것만 민간인 학살이 12만 명이고 납북자가 10만 명가량이 되고 실종자가 20만 명이 되는데, 이러한 내용들이 교과서에 전혀 실려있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은 6.25의 진실을 잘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현재 우리 초중고등학교 교과서를 쓰고 있는 집필진들의 대부분이 좌익 사상에 경도된 사람들이 쓰기 때문에 자기들한테 불리한 역사들은 전혀 기록을 하지 않고 자기들이 선동해야 될 것들은 강조하는, 예를 들면 일제가 좀 우리한테 정말 힘들고 그런 생각을 한 것은 맞지만 일제시대에 대해서 친일이라는 프레임을 딱 씌운 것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하게 강조를 하지만 그보다 몇 배의 피해를 준 6.25 전쟁에 대해서는 거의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공산군들의 만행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을 우리가 배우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진실을 모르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올해 3회에 걸쳐서 6.25 때 북한 공산군과 남한 내 좌익 빨치산들의 만행, 특히 학살에 대해서 투어를 해본 결과 과거의 그런 슬픈 정말 그 역사를 잘 보존해서 기록한 교회들도 있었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희생자를 내었지만 그렇게 제대로 관리를 되지 않아서 후대에 우리 후손들이 잘 기억을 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도 많이 보았고요. 특히 올해 투어 중에 제가 지난주 잠깐 언급했지만 호남 지역이 가장 많은 피해를 받습니다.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 성공한 이후로 빠르게 서울 수복하고 이제 북진하는 과정에서, 근데 전라도 지역은 오히려 국군들이 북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전라도 지역은 그 낙동강 전선에 투입됐던 북한군의 일부가 후퇴하지 아니하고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일부 북한군들이 전라도 지역으로 지리산 쪽으로 숨어들어서 그대로 빨치산이 되어가지고 민간인들 괴롭힌 거예요. 그러니까 9월 15일 이후 10월, 11월까지 어마어마하게 민간인 학살 지역이 전라도 영광, 영암 이쪽 지역에서 많이 발생을 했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너무나 잔인하게 아주 뭐 이루 말할 수, 그 기록문들을 보니까 너무나 잔인해서 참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게 학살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웠던 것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6.25 때 가장 많은 피해를 봤던 호남 지역이 지금은 오히려 가장 좌익화되어 있다는 것이 참으로 서글프고 안타까운 것을 바라볼 때에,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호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더 격려하고 그들의 용기를 북돋워 줘야지, 정말 그들이 지금 속고 있는 그런 과거의 사실들을, 진실들을 드러내고 그들이 정말 그 애국, 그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자랑스러워하게 될 때 그들의 열정 방향만 좀 바꿔준다면 오히려 호남 지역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할 사람들이 많이 나올 날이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6.25 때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6.25 때 전후 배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공산주의 종주국 소련과 그 다음에 중공과 동유럽 대부분, 이 유럽의 대부분이 100여 개 국가가 공산주의화 되어가지고 있는 이때에 한반도의 절반도 안 되는 작은 부분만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가 위태위태하게 있었지만, 그래서 6.25 때 어마어마한 화력으로 멸망 직전까지 갔었지만 포기하지 않는, 결코 공산주의와 타협하지 않는 불굴의 지도자와 그를 따르는 국민들과 이 나라를 살려보고자 전 세계에서 달려와준 유엔군과, 물론 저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살려주신 그 것으로 말미암아 불과 70년 만에 세계 최빈국에서 지금 세계 10등 정도 하는 아주 위대한 나라를 다시 도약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그러나 그런 과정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 자유를 위해서 희생을 했고 헌신을 했고, 유엔군들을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러한 분들의 고마운 점을 정말 한시라도 잊고 지낸다면 우리는 우리의 의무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6.25 때 우리나라를 도와주었던 16개국 유엔군들, 그 나라에서는 해마다 6월이 되면 자기들이 70년 전에 대한민국을 도와서 그 자유를 싸웠다는 것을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하고 기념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정작 우리 도움을 받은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고마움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그들의 수고와 희생을 헛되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자유는 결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숨쉬듯이 누릴 수 있는 이 자유가 누군가의 희생과 누군가의 수고에 의해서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또 해마다 6월달에만 그것을 감사하는, 물론 이제 지금 그조차도 안 하기 때문에 이것만 중요하지만 1년 내내 그들의 희생과 수고를 추모하고 기리고, 정말 너무나 전국에 다녀보니까 너무나 기념비나 기념탑이 너무 부족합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정말 작은 전투 전적비라든지 공산군들한테 희생된 그런 추모비라든지 지금보다 더 많이 세워지고 더 많이 기억을 해야 나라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해줘야 후손들도 그것을 그 고마움을 깨닫고 우리가 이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정권도 바뀌었고 잘못된 것들이 너무나 너무나 지금 뒤틀려졌기 때문에 이것들을 한순간에 바꿔지진 않겠지만 정말 조금씩 조금씩 이것을 과거에 제대로 한 역사를, 제가 치우친 역사를 쓰려자는 게 아니에요. 객관적으로라도 적어도 기록을 과거 역사를 되돌려 놓는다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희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번 안보 투어의 결론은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니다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써 나아갑시다.